AVP Motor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군사기술, 미래형 방위 시스템, 그리고 차세대 파워머신을 깊이 있게 다루는 공간입니다. 우리는 현대전쟁과 국방의 진화를 이끌어가는 가장 첨단의 무기와 기술을 탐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대한민국 미사일 역사에 있어 가장 중요한 존재, 바로 현무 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한국의 미사일 자주개발 시대를 연 상징적인 무기이자 오늘날 강력한 현무 시리즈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현무 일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개발되었으며 대한민국이 처음으로 독자적인 탄도미사일 기술을 확보한 기념비적인 프로젝트였습니다. 당시 미국의 미사일 기술 지원 제한과 각종 수출 규제 속에서도 한국은 오직 자국의 기술력만으로 이 무기를 완성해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국가의 방어 자립을 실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현무 일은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적의 지휘소, 공군기지, 주요 시설 등 핵심 전략 목표를 정밀 타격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사거리는 약 백팔십 킬로미터, 탄두 중량은 약 오백 킬로그램으로 당시 기준으로 매우 우수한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고체연료 추진 방식을 사용해 발사 준비가 빠르고 보관이 용이했으며 이는 기존의 액체연료 미사일보다 훨씬 실전적이었습니다. 유도 시스템은 관성 유도 방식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내부 센서를 통해 방향과 속도를 계산하며 목표를 향해 비행하는 방식으로 지피에스가 없던 시절엔 매우 정교한 기술이었습니다. 원형 공산오차는 수백 미터 수준이었지만 대형 표적을 공격하기엔 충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성과는 모든 핵심 부품을 국내 기술로 생산했다는 점입니다. 추진체, 제어 시스템, 유도 장치까지 전부 한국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경험은 이후 현무 이, 현무 이에이, 현무 이비로 이어지는 발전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현무라는 이름은 단순한 명칭이 아닙니다. 한국 고대 신화에서 현무는 북쪽 하늘을 수호하는 검은 거북이로 방어와 보호의 상징입니다. 이 미사일의 이름은 곧 대한민국의 주권과 자존심을 의미하며 우리 스스로 지킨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현무 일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실전 배치되었고 대한민국 전략미사일 사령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비록 사거리는 짧았지만 그 존재 자체가 엄청난 억제력을 발휘했습니다. 한국이 스스로 미사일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은 군 내부뿐 아니라 국제사회에도 강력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미사일은 이동식 발사대 티이엘을 통해 신속히 발사될 수 있었고 이동성과 은폐성이 뛰어나 적이 탐지하기 어려웠습니다. 고체 연료 덕분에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했고 전시 상황에서 빠른 반격을 보장했습니다. 현재 현무 일은 퇴역했지만 그 유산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현무 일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현무 이, 현무 삼, 그리고 초장거리 현무 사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현무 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자립할 수 있음을 세상에 증명한 상징적 존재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지 한 발의 미사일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한국 엔지니어링의 자존심을 세웠습니다. 그 기술력은 나중에 우주 발사체 개발과 항공우주 기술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현무 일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첫 심장박동이자 기술 독립의 상징이었습니다. 전략적으로 볼 때 현무 일의 존재는 한반도의 군사균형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당시의 짧은 사거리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자국 내 모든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후 세대가 거듭될수록 사거리와 정밀도, 파괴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되며 현무 시리즈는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미사일 체계로 진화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종종 현무 사나 현무 오 같은 첨단 미사일을 이야기하지만 그 모든 시작은 바로 이 현무 일에서 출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역사의 첫 페이지였습니다. 현무 일의 성공은 대한민국이 단순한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스스로 무기를 설계하고 생산하는 기술 강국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수많은 기술자들의 도전과 헌신, 그리고 국가를 지키겠다는 결의로 만들어진 결과물이었습니다. AVP Motors는 이러한 기술적 유산과 미래 전쟁의 첨단 시스템을 탐구합니다. 세계 최강의 무기, 초고성능 하이퍼카, 그리고 군사과학의 모든 혁신을 만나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AVP Motors를 구독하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파워와 정밀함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